안녕하십니까, 김홍수입니다. 이번 여정은 홍천강 쪽으로 해서 반곡교 아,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상류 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상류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팔봉산 쪽이죠.
거기 끈 매달은 거 뭐야? 저기 거기?
수영 못하는 게 해놓은 거지 아닌가? 이쪽은 모래가 많네.
배, 배 맞네. 배 저기 배 있잖아.
어디?
저 파란색 배.
어, 그러네. 배 건너가는 거네. 저 밑으로는 없어. 그제? 안녕하십니까, 김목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어, 어제는 서해바다를 다녀왔고요. 어, 오늘은 홍천 쪽으로 왔습니다. 홍천 쪽으로 왔는데 강원도 홍천 쪽으로 오다 보면 반, 반곡교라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반복교, 반곡교이고요. 아, 발음이 잘 안 되네. 반곡교에서 조금 상류로 올라가고 아, 지금 경치를 보고 있는데요. 좀 넓은 자갈 공터가 있고 경사는 상당히 가파르면서 승용차도 들어와 있더라고요. 승용차 같은 경우는 제가 들어온 곳 말고 또 한 곳에 들어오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제가 들어온 쪽은 조금 가파라고 올라가고 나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냇가에 와서 그냥 낚시하고 캠핑하는 정도면 딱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뭐 아름다운 경치는 아니지만은 하룻밤 묵고 캠핑할 정도는 되는 것 같고, 광활한 자갈과 모래가 이루어진 아, 캠핑할 수 있는 사이트가 크게 있습니다. 뭐 옛날에 섬강 정도는 아니지만 섬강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꽤 넓은 편이네요, 이 정도면. 오늘은 평일이다 보니까 아, 캠핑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저 위쪽으로 더 올라가면은 밤벌 유원지도 나오고 나오나 봅니다. 아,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그래서 밤벌 저 위로 올라가면 밤벌 유원지 그쪽으로 트는지 모르겠지만은, 자, 이젠 또 영상은 지, 계속 진행되니까 아, 영상을 계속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저 밑에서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걸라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아, 이 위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을 거라 생각하고 하는데 저 조그만 물을 헤치고 올라오니까 또 이렇게 광대한 지형이 또 나오네요. 아, 저기 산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저 봉우리들은 팔봉산입니다. 팔봉산 봉우리들을 뒤편에서 바라본 겁니다. 아, 여기는 처음 와본 곳이라 제가 잘 몰라갖고 저게 뭔지 잘 모르었는데 저 앞쪽으로 가면 아, 저 보이는 산들이 팔봉산이더라고요. 올라가다 보면 모래사구가 있는데 차를 끌고 건너갈 수 있겠더라고요. 이, 이 지형을 보아하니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모래는 얼마 없고 자갈로 이루어진 것 같아 보입니다. 아, 갈라면 얼마든지 갈 수 있겠죠.
자, 그럼 더 올라가서, 아, 어이샤, 조금 더 올라가면
저 맨 앞에 팔봉산 봉우리와 아, 모래사장이 보이십니까? 저기에서 캠핑을 한다면 참 멋있겠죠. 하지만은 아, 도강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사유지인 것 같은데 바깥으로 나가서 조금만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탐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이쪽 좀 위로 올라오니까 조금 더 경치가 낫네요. 저 밑에보다는. 자, 도로 바깥으로 나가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지형이 작다 보니 수자원을 보호하는 구역이 거의 답니다. 그래서 도강을 거의 할 수 없는 사정이죠. 그렇지만 미국이나 외국 같은 경우는 도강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여기저기 영상을 보면 아, 아무데나 건너가고 아무데서나 땅굴을 하죠.
반곡교 밑으로 해서 광활한 대야지가 있는 게 섬강 못지않습니다. 섬강은 거의 규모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위쪽으로다가 저 위쪽으로도 더 있는데 그쪽은 개인 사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는 들어가지 못하고 차량 진입 금지라고 써있더라고요. 개인 소유를 갖고 있는 땅 같습니다. 자, 이제 한 지역으로 좀 더 올라가든지 딴 데로 가든지 해보겠습니다.
땅덩어리가 적은 것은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만약에 도강이나 마음껏 땅굴을 하고 마음껏 캠핑을 하고 어, 그런 걸 원한다면 미국이나 호주나 캘리포니아, 뉴질랜드 이런 곳으로 이사가서 살아야겠죠.
여기가
우리나라는 규제가 강한 편이라 산에도 모두 올라갈 수가 없는 곳이죠. 번호판을 가리는 이유도 그러겠죠. 락 클라이밍 하는 것도 보통 번호판을 가리고 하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임시도로, 임도를 갈 때도 어느 날은 열려있을 때가 있고 어느 날은 말, 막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 온 적이 있었나?
이 또한 우리에게 자유라는 권한은 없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온 적이 없는데.
땅에 살고 있는 내 나라를 내가 마음대로 밟지 못한다는 것은 참 불편한 상황이지만 그 또한 반대로 생각하면 아, 민폐에 끼칠 수 있습니다. 그 땅이 나라 땅이고 그 땅이 남의 땅이라면 거기에 들어가서는 아니 되죠. 그것은 팔봉산입니다. 팔봉산 앞내가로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들고 촬영하고 있는 것은 뛰내려가는 중이라 좀 많이 흔들립니다. 아, 지금 들고 있는 건 공 핸드폰 공폰으로다가 아, 찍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되지 않는 건데 이 지역에서 인터넷이 터지더라고요. 아, 제가 페이스북에 영상을 좀 올린 게 있는데 페이스북에서 친구 맺음 요청서나 이런 알람이 자주 울립니다. 집에서는. 그런데 예, 지금 이 공폰이라 울리지 않아야 되는데 자주 울리더라고요.
아, 이러고 보니까 여기는 아, 가을 단풍 졌으면
띵동띵동 하고 울리는 거 보면 안전상 이 구역에서 위험한 일이 있을 때 공폰이라도 통화할 수 있게끔 해준 것 같습니다.
노래가 괜찮네요. 팔봉산 주차장이걸래? 주차장은 무료고요. 팔봉산 주차장 바로 앞에 아, 이런 경관이 아름답게 퍼져 있네. 펼쳐 있네요. 퍼져 있는 게 아니라 아, 아름답습니다. 이쪽으로 별로 그리 기대는 하지 않았는데 괜찮네요. 자, 여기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갖고 바깥에서 영상을 다시 찍어야겠어요.
지금 이 소리 들리십니까? 띠용띠용 하는 소리. 이 소리가 바로 어, 페이스북에서 친구 맺음 알람이나 어, 문자 알람이 날아오는 소리입니다. 인터넷이 된다는 소리죠.
야영하고 취사는 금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명조끼는 무료로 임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팔봉산 주차장 앞에 자그마한 폭포입니다. 폭포라기보다는 자그마한 보를 막은 거죠. 물이 고였다 흘러가게. 지금 보시는 곳은 어, 앞전에 영상에서 잠깐 보였던 곳이 주차장입니다. 데크도 깔려 있고 그 데크 위에 텐트를 치고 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간단하게 음식물을 싸서 먹고 어, 즐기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앞은 바로 주차장이니까요. 차를 앞에 대고 그 뒤에 데크에 아, 텐트를 치고 쉬었다 가는 거는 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맞은편에 가게들도 많고 음식 센터가 많으니까 거기서 밥을 사 먹어도 되겠죠. 자, 물 흐르는 소리, 자연의 소리 잘 들으셨습니까? 물소리 좀 듣고 어, 자연을 만끽하라고 아, 볼륨을 낮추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끄러울 수도 있겠지만요.
지금 보시는 게 팔봉산인데요. 첫 번째 봉우리, 요 밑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저 끄트머리에 보일 듯 말듯한 게 여덟 개에서 팔봉산이네. 팔봉산, 팔봉산 나는 아주 큰 산인 줄 알았는데 우리 큰 산은 아니네요. 어, 팔봉산이 저 서해안 쪽에도 팔봉산인데 거기에 좀 산이 팔봉산이 좀 컸걸라요. 음, 근데 여기는 아담한 사이즈로 기암괴석으로 다 이루어져 있네요. 흑산 없이. 아. 자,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네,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 합니다. 야, 산, 어, 산스를 타고 위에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산에 올라와서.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젊은 날에 산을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산악회를 통해서 다녔죠, 당연히. 근데 대형산만 탔지 작은 산은 타지 않다 보니 안 와본 산이 이렇게 작은 산들은 많네요. 이번에는 반곡교를 중심으로 상류로 어, 갔다 왔지만 이번에는 하류로 내려왔습니다. 자, 영상 쭉 갑니다.
이게 어디로 가는 거야?
올라 다리 맺히다. 여기 괜찮은데 시원하고. 아니, 이쪽 물은 깨끗한데 저쪽 물은
아우, 물 좀 부어줘야 돼.
이제 흙탕물이 됐어. 저쪽 길이, 길이 없어. 저 내려가서 가야 돼.
아, 여기다 이게?
자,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홍천강입니다. 홍천강 일대는 아, 이곳저곳에 유원지가 갈만한 곳이 워낙 많은 곳입니다. 지금 제가 가는 곳도 꽤 유명한 곳이죠. 홍천강 일대에서. 근데 그만치 유명해지면 쓰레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좀 전에 갔다 온 다리 밑에도 약간의 쓰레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쓰레기를 버리면은 곧 이곳을 방문하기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어, 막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갖고 온 쓰레기는 가지고 가는 것이 어떨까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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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핸드폰이 또 터진 핸드폰.
자, 영상을 보시다 보면 좌측으로 건물들이 있습니다. 건물들이 꽤 멀리 있죠. 아, 좀 전에 와이파이가 터졌습니다. 와이파이가 터졌고 또 알람이 울리는군요. 아, 거리상으로 저 옆 음, 좌측으로다가 있는 건물들에서 어, 와이파이를 끌어오기는 먼 거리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 구조를 위해서 어, 와이파이 존을 만들어준 건지 아, 저 또한 궁금하군요. 아까 얘기상으로는 그렇겠지만 아까 거기 자리에서도 아, 한참을 내려갔습니다. 한참을 내려가서 와이파이가 터진다는 게 나도 신기했걸라요. 그래서 아까 얘기는 그렇게 했는데 누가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덤이죠.
아, 아,
와, 씨. 차 다닌 지 좀 오래됐나? 난 뭘 이렇게 지났어. 대신 그, 들어가.
문 닫아놨지? 꽉.
어.
아, 이렇게 이게 곤충들이 너무 많잖아. 아우, 그래요. 아우, 그치, 그치, 그치.
아, 씨. 그렇지. 그렇지.
우와, 무슨 일이여, 씨.
잘 찍어야지.
아우, 뭐,
저야,
이것이 버려.
재밌지?
저거,
다 나왔어.
아, 그거 텐트 쳐. 어, 그렇죠. 텐트 치는 거. 진짜 그치. 원래 무슨 사사가
안에서 이렇게 시끄럽고 밖에서 얼마나 시끄러워. 없는데?
이렇게 다 무너져내 좀 봐봐. 이거 좀 봐봐. 봐봐, 여기. 계곡이 생겼어.
오빠 여기 빠져. 여기도 좀 빨리 잘 가라고 좀.
또 내려가서. 계단 하나 여기 계곡이 생겼네.
계곡이고 조개고 빨리 가.
그래?
돌아고 돌아지.
도라지,
어, 보지 마봐. 지금 또 뚫어지가 겁나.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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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사전에 도라지.
심신삼천의 백도. 아니 뭐예요 이거.
고춧가루, 고추장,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감자 넣고 야채 넣고 해서 끓여 먹을까 합니다. 모기가 있을까봐. 어, 날씨는 덥지는 않은데 선풍기를, 선풍기를 어, 사방으로 뺑 둘렀습니다. 모기들 못 날아다니게. 바람이 있으면은 모기가 날아다닐 수가 없으니까 사방으로 해서 좀 틀었습니다. 좀 선풍기 바람을 좀 세게 해야 될 것 같네.
없잖아.
넘치려고 그러길래 좀 줄였는데 다시 좀 키워야겠어요. 이 은근히, 은근히 끓여야겠는데?
응. 뭐야?
됐어. 그래야 골고루 끓지. 음.
잠깐만.
<laughs>
이거 떨어져.
자, 오늘은 고기를 안 먹고 어, 밥하고 고추장찌개하고 먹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화롯대를 안 피고 애기 의자, 의자에다가 화롯대 얹어갖고 올렸습니다. 안정적이네요. 흔들림도 없이. 선풍기는 좀 세게 틀었습니다. 하나 놈도 세게, 최대한 세게 틀었고, 세게 틀어도 약하고, 얘가 주로 세게 움직이는 애고요.
매운 거.
얘가, 얘도 만만치 않게 셉니다. 자, 이제는 모기 걱정 안 하고 아, 경치 구경하면서 먹을까 합니다. 오늘도 밥은 스펙타클하게 먹네요. 아, 밥 먹을 자리에 찾다 보니까 아, 타포 치기가 힘들어 갖고, 힘든 게 아니라 귀찮다 보니까 그늘로 와서 먹으려고 그러니까 자리 찾아 돌아다니다 보니까 좀 정신이 조금 늦었습니다. 사실 저긴 땡볕이라 타프를 쳐도 사실 덥긴 덥걸라요. 선풍기를 켜도 그렇고 아무래도 인공적인 그늘보다는 자연적인 그늘이 훨씬 시원하걸라요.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밥을 먹을까 합니다. 자, 영상 계속 갑니다.
이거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원래 감자하고 고추장도 맛있어.
아우, 아우.
음료가 또 진해.
음, 감자 먹어봐, 익었나. 감자 안 익었으면 더 익혀야 돼. 나는 왜 이렇게 뭐냐, 근데? 아, 맛있다.
맛있지?
후추 안 넣었잖아.
네.
자자. 응?
뭐?
<laughs>
여기 도토리밭이네. 도토리밭 여기.
음. 아, 끌까봐. 아, 아, 국물 맛있다.
고추 안 넣어야지?
야, 너무 많은데.
어떻게 지? 그래서 많으면?
<laughs> 이거 한 네다섯 명이 먹을 양인데, 찌개.
많으면 어떻게 지? 내가 손이 아주 커서 그래.
다 먹어. <laughs>
일단 싸가지고 가자. 응? 여기다. 오, 됐다. 터치면 안 돼.
어휴, 어디다 싸가 다 먹어.
그럼 다 먹어.
응, 임무가 오늘 임무가 다 먹는 거야. 끈다, 이제.
오늘 꺼 이제.
응, 감자 익었어. 너무 맛있다. 옛날에 어렸을 때 무하고 간장만 딱 넣고 물 넣고 끓여도 맛있었는데, <laughs> 시원하니.
무하고 간장?
중학교 때 밥솥에 군불 때서 해 먹을 때도 고추장 넣고 김치 넣고 기름 좀 넣고 라면 비벼줘. 그냥 먹으면 돼. 고기 구워 먹는 게 간단해갖고 더 빨리 먹을 수 있는 줄 알았었는데 찌개 훨씬 빠르구만. <laughs> 날라다녀.
응, 어.
날개만 탔어.
기다 이것도. <laughs>
자연의 모습은 있는 그대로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잡풀의 우거짐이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야생화 꽃이 예쁘다 이게.
꽃을 찍다 보니 아, 들깨와 비슷한 꽃을 보았는데 진짜 들깨인지 아닌지 궁금하군요.
가 빨리.
<laughs> 날파리 많네. 뭐가 없어. 차에 하도 쿵쾅쿵쾅거리니까 찌러졌지.
오른팔 쿵덕거리고 찍어줘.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내 건 뚜, 자기 건 뚜껑도 없는데 안 찌러졌는데 난 뚜껑도 있는데 찌러졌어. <laughs> 뒤에 적재매 식당에 참새 다 부서져. <laughs>
맛있다. 아,
이야, 역시 밥 먹고 난 다음에 커피 한 잔이.
그 그래 밖에서 먹는 커피가 너무 맛있어.
음.
너무나 맛있다. 너무나 맛있다.
아, 좋다.
고기 먹나 보다 더 배가 불러.
밥 탄수화물은 한참 먹은 뒤에 포만감을 느낀대. 먹고 난 다음에 배가 무지 부르는.
아, 그래서 그런가 배가 너무 불러 지금.
말벌 날라다녀.
아, 여기다 여기다 쏟아 오빠 여기다.
알았어요. 기다리세요.
응. 몰라, 아이 몰라, 아유 몰라. 아유 졸립다 야, 아유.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안전요원 배치, 네, 만 물놀이 가능하고.
가는 길에 캠핑하는 분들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을 들려봤습니다. 이곳은 광탄 유원지입니다. 자, 절경이죠. 괜찮지 않습니까? 아, 하지만 지금 여름 시즌이 넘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어, 이곳에서 취침을 하거나 아, 텐트를 피고 야행을 야간에는 할 수 없습니다. 자, 이곳 입구에는 관리하는 분이 계십니다. 아, 이곳에 오래 머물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까 표지판에 봤듯이 시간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야간에는 야영을 할 수 없다는 소리죠. 아무래도 위험하고 관리가 안 되겠죠.
많이 나왔다 뒤에가.
뒤에가? 어우, 뒤에서 보니까 또 바글바글해 보인다, 배가.
<laughs> 아무도 안 계셔. 이게 찍어야지.
자, 오늘은 반곡교에서 갔다 오고 지금 가는 길에 유명산 산장 가다 들렸습니다. 아, 유명산 산장 가다 들렸는데 가는 길에 화분에 키우는 배나무가 배가 꽤 많이 달렸어요. 크게. <laughs> 어, 화분에서도 이렇게 배가 달릴 수가 있네요.
이게 제 고양이들인가? 제 고양이들인가?
자, 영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계속 진행될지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영상 쭉 갑니다.
어디 가는데 가?
나비야?
자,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네요. 그래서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모자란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 영상으로 마무리를 짓게 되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사랑이죠. 안녕.
아무것도 없어. 어, 거 뛰어가봐야 다 들키고 날라가. <laughs> 폰만 잡는 거지. 그지? 그지? 음, 그렇다고?